둘, 셋 법칙.
서- 서리머 님들.
오케이.
응.
야, 저 기가 막히게 깐 거 같은데? 어디 갔냐? 아, 여기 있네.
어, 왼쪽에 레킹볼, 왼쪽에 레킹볼.
씨.
오케이.
왼쪽에 레킹볼 있어.
레킹 자요?
엠.
자, 매트리스 빠지면 하나, 둘, 셋. 어, 아무도 없어?
야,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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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들 뒤에 다 있어. 아파. 잠깐만. 고마워, 뭐래?
나, 나 온.
나 그래 뭐.
겐지 스킬 빠졌어요?
하나, 둘, 셋.
아, 야, 우리 셉, 우리 셉 힐 밴이야.
아, 씨발!
아니, 이거, 아, 이 레킹.
야, 쟤 더한 새끼가 있네.
둘 가고 둘 왔네. 둘 가고 둘 갔네.
제발, 루시우 좀. 이 새끼 어디 갔어?
미국.
나이스. 잠깐만.
나이스.
감각 깔아줄게.
어, 우리 힐 밴 어디 갔니?
튕겨내기 빠져.
겐지 다운.
감각 기가 막히게 들어간 거 같은데? 아니네.
나이스.
나이스.
왼, 저 왼쪽에.
어, 낙사 조심.
예.
아, 씨!
아, 진짜, 씨발. 아, 진짜 개새끼.
괜찮아, 괜찮아. 우리 먹어. 음.
아, 진짜 레킹볼 개새끼야.
아, 송하나 피일인데.
아, 핀데. 가비.
튕겨내기 빠짐.
아, 씨.
아, 오리사님 등에 좀 태워주실래요?
<laughs> 좋았고. 아유. 나이스 했고.
나이스.
계속, 계속, 계속 돌겠지?
아.
음. 루시우도 계속 도는 것 같고.
다 돌아대네.
겐지, 루시우, 레킹 다 돌아서 그냥 그러고 있는 것 같아. 낙사만 조금 조심하면 될 것 같아.
응, 응, 응.
애들 도는 거 보이면 다 말해주고.
돌아.
왼쪽에 레킹볼. 어, 예. 뒤로, 뒤로 빠지고.
자,
오른쪽에 레킹. 뒤에 있어요, 우리 뒤에.
자리야 빠졌다.
레킹 떨어졌어요.
나, 네. 나이스.
멍청이가 저거.
<laughs> 그래, 뭔.
자, 자리야 자방 빠지면.
네.
야, 오른쪽에 루시오 있어요.
겐지 튕겨내기 빠졌다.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올라오겠다. 아.
아이고, 아이고.
아, 주방, 아.
아, 아, 아야.
개피, 개피, 개피.
아야. 아야.
파이어.
비빌 수 있나?
밥 어디 갔어, 내 밥?
아, 그만해, 제발.
참.
아파.
그래 보이세요.
저 아픈 애 모르냐?
아.
아, 너네 살았다, 진짜. 아, 뭐야,
오!
이거 딜 안 되는데요?
아, 뭐야, 이거 지뢰. 아, 아.
아이고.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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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진짜, 나 진짜 미안해.
아, 자방 빠짐?
오리사 이거 빼면 안 돼?
쌤 빼요, 빼요, 빼요.
너무 아파.
오케이, 오케이.
진짜. 사나야.
튕겨내기 빠짐. 주방 빠짐.
음.
이.
아이고, 자방 주방 다 빠졌어요.
음, 힐키가 다 왔어. 괜찮아?
어. 빨리 끓여야 되는데. 씨발.
응.
내가 뒤돌아서 끌어볼게.
애들 개피, 애들 싹 개피, 애들 싹 개피.
개구리 필!
아, 나는 고마워요.
나이스.
어, 나이스.
낙사 조심.
개빠르네, 쟤, 씨.
뭔 새?
아, 햄스터 새끼.
방금 열 가지 새를 들은 것 같은데.
아니, 아니야, 햄스터 새끼라고.
아니야, 햄스터 새까지.
<laughs> 어, 뭐야.
괜춘?
아, 먹었다,
야, 뭐야?
뭐야, 이거.
먹었다.
아, 힐 밴.
야, 힐 밴 너무 잘 들어왔다. 야, 힐 밴이 너무 잘 들어왔다. 이거 오이 힐 밴이었는데?
아, 근데 우리 힐 밴 맞을 수밖에 없어.
아니, 뭘 해야 되지, 이거? 방벽을 들어? 아이.
아니, 아까 자탄 그거여서 어차피 못 막을 그거였습니다. 갑시다.
내가 자리할까?
아니, 가자, 가자.
윈스턴?
그...
대장 한번 쓰고.
아, 이 미친놈들이 진짜.
아, 방벽 건벽 씨발.
아하, 뒤에 용검
아, 안 돼.
아, 개 아파.
있어요.
아, 이 미친놈 진짜.
와, 산저 열일한다.
나이스. 빨리 갈게요.
<laughs>
모이라 비빈다, 모이라 비빈다.
비빈다, 모르.
모이라 거의 다 왔거든, 나? 나이스! 나 왔어, 나 왔어, 나 왔어, 진짜 왔어.
들어와봐, 들어와봐.
어, 우리 모루 잘 비빈다.
어, 왔어, 들어왔어. 루시 깨구리 죽여버려.
아, 레킹볼 너 진짜 뒤질래?
깨구리 낙사 조심해요.
와, 모루야 너무 잘 비볐다.
나이스.
와, 대박이다.
와, 이거 진짜 잘 비볐다, 산들님이랑.
나이스.
뭐야, 저거 돌아도 안 되거든.
개새끼야!
낙사 조심해요, 루시오.
오른쪽에 계속 안와. 깔짝깔짝.
오케이. 깨구리 이 새끼 어디 갔어? 용검 있나?
확 찌부시켜버릴까 보다.
아, 안 돼! 아.
안 돼.
아이고.
루시오 새끼 이거 죽여버려.
루시우 개피, 루시우 개피. 아이고, 건드려 아프다.
힐 빠짐.
건드려 일 벤이다.
이건 어쩔 수 없다.
아이고.
아나필, 아나필, 아나필.
그만해.
아니, 나 수면 빠짐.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나이스.
아, 겐지.
다 개피거든요? 미안해, 누나.
야, 싸, 싸, 싸. 사나이 어디가? <laughs> 사, 아.
안 돼.
<laughs> 씨발.
사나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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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나이.
자, 힐 다 넣었어요.
가운데, 가운데. 아, 아, 아. 개새끼야.
<laughs> 나이스, 아.
와, 주방 보소.
나이스. 나이스.
아!
산들림 얘 잡자.
어, 이건 아닐 거야.
아이고.
아니야, 이겼어, 이거.
리퍼 막내가 빠졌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laughs>
이러, 이렇게 똥을 싸도 이겨주신다니.
개웃기네.
나이스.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니, 리퍼랑 겐지랑 양옆에서 싸대기 때리길래. 오케이, 오케이.
실수 중에서도 최고의 실수지.
저 이번 끝나고 잠깐 일 분만 하거든요.
음. 어, 헐. 원수. 라인. 리퍼, 에이. 나이스. 힐 밴 빠졌어요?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리퍼 보고 있어요?
아나 필, 나이스.
아, 챙기고 있어?
아, 개핀데.
리퍼 왔냐?
힐하고 있어요.
오케이.
괜찮아, 리퍼 잡자, 이제.
넌 뒤졌어, 리퍼.
그 안, 안에 루시오 있어.
개구리 넌 뒤졌어.
개구리 길막, 개- 개구리 길막. 나이스. <laughs>
거점에 겐지.
겐지 뭐야? 조져.
됐어. 않네.
나이스. 수면?
<laughs> 티반의 궁.
리퍼 오른쪽 조심.
오케이.
오케이.
거점에 레킹볼이요? 뒤에 레킹볼.
오케이.
위에 리퍼.
얘 뒷길로 오겠다.
거점 쪽에 리퍼.
오케이.
리퍼 개피.
나, 낙사 조심해.
루시우, 루시우, 낙사 조심.
개구리.
리퍼.
나이스.
나이스.
아파.
아나 수면 빠짐. 아나 컷. 아쉽다, 겐지. 깨비.
대신 귀여운 디바를 들어가겠습니다.
야, 드레야. 펄스, 펄스 자탄 갈까?
아, 네, 아, 노력해볼게요.
퍼퍼 펄스 자탄 갈까? 퍼퍼퍼 펄스?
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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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력해볼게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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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 우리 자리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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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자리 땡기고 있어.
꿀잠스.
어, 오케이.
아니, 이거 뭐야, 이거 뭐냐?
아, 미친. 아, 미안해.
나이스 비트.
어, 나이스 비트인데?
야, 잘 살았어, 잘 살았어.
내가 밀었어. 미안해.
겐지 필.
야, 겐지고 못 막아. 도망가.
이거 여기 어디야?
어.
아하!
도망가.
좋아요.
이거 어떻게 가냐?
이렇게, 이렇게. 좋아, 좋아. 잘 왔어, 잘 왔어.
나이스 케어.
네. 어, 알았어.
그래, 한번 더 가보자.
미안해, 사나야.
안에 리퍼.
<clears throat>
뭐야. 가자, 이거 다 물렸다.
뒤에 레킹.
어, 드레야? 아, 사나야?
아나 수면 빠짐.
힐 밴은 좀.
감사합니다.
리퍼, 디바 개핀데.
아나 필.
어, 나, 나 케어 안 되나?
디바 펑.
일단 도망가고.
케어 돼요.
오케이, thank you.
네.
이 새끼들 낙사시키고 싶네.
와, 이걸?
나이스.
낙사 조심.
뭐야?
나이스.
물음표.
레킹, 레킹.
나이스.
이걸 굶지를 먹여준다고?
나이스.
자, 디레 가자. 펄스 선디? 가자.
근데 저 없어요. 아무것도 없는데 저.
어.
나이스.
<laughs> 꿀잠.
도망가길래.
잘했어.
어, 지금 빠졌어요, 얘.
아이고.
어, 나이스.
<laughs> 야, 살았나봐.
나이스.
그래서
아, 개웃기.
나 봤어.
아, 에,
뒤에선 다른 일이 벌어졌었던 것 같고.
아, 너무 웃겨.
에, 진짜 웃기.